창호에게 준 명단이 거짓 명단인 걸 안 도하는 교도소로 달려오지만 교도소장은 창호와 만나지 못하게 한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진짜 명단을 알고 있었던 창호. 심지어 지훈이 쓴 답지 인물 중 철자 틀린 것까지 지적한다. 그리고 갑자기 검찰청에서 창호를 호출하는데 빅마우스에게 1,000억을 뺏겼다는 NR포럼 펀드 자금 맡았던 피터 홍이 잡혔다고 한다. 피터 홍은 자살하려던 순간 빅마우스에게 연락이 왔고 그의 말을 따르다 보니 자신이 관리하던 돈이 빅마우스에게 넘어가 있었다. 그는 빅마우스의 실제 얼굴을 보지 못했다고 하지만 검사는 창호의 얼굴을 보여주며 이 사람이 빅마우스라고 진술하라고 한다. 대질신문이 시작되고 그를 본 창호는 처음 봤다고 대답을 하려는 순간 자신의 인슐린을 주사하니 거품을 물고 쓰러져 죽어버린다. 이를 본 도하는 창호에 향한 의심이 커지게 된다. 지훈은 미호를 만나 서교수 논문을 팔라고 하며 창호가 빅마우스만 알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있었다. 진짜 빅마우스라고 떠보지만 미호는 창호를 굳게 믿고 있다. 순태와 기광은 서교수에 대해 파헤치던 중 서교수의 취미가 낚시인 걸 알게 되고 낚시장 사장님의 같이 온 사람이 여자였고 불륜이라는 진술을 듣게 된다. 한편 창호는 내기에 이겨 정채봉에게 3억을 받고 그 돈으로 교도소 VIP 자격과 프리패스 권한을 얻게 된다. 창호는 VIP들에게 범죄 사실을 직접 밝히고 안 그러면 이 안에서 죽을 거라는 압박을 준다. 그리고 그들이 자신에게 두려움을 느끼도록 만들어버린다. 혼란스러워하는 도하에게 정색하면서 진짜 빅마우스처럼 행동하는 창호의 모습. 도하는 아내인 미호가 불쌍하지 않냐고 묻자 창호는 더욱 표정이 싸하게 바뀐다. 한편 야간 나이트 근무를 하던 미호는 사람들에게 채혈해 은밀히 가져가는 수간호사를 보게 된다. 미호는 쫓아가다 의료기술혁신센터까지 가게 되고 갑자기 수간호사가 사라져 찾다가 주희에게 걸린다. 주희는 미호를 내보내고 경비에게 벽 뒤에 문을 가리키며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한다. 지훈이 미호를 불러냈었다는 소리를 들은 창호는 지훈의 아내에게 흰 국화꽃을 보내며 경고를 하고 돈 때문에 죽이지 못하는 창호에게 분노를 한다. 창호는 양 회장에게 투자를 하겠다며 손을 잡으려고 하고 누가 구천교도소를 먼저 나갈지 내기를 하자고 한다. 그리고 한재호를 잡아와 자신에게 했던 그대로 하면서 자백을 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낸다. 도하는 미호를 불러내 남편이 빅마우스라며 자신과 만났을 때 인정했고 당신은 속고 있다고 말한다. 자신의 가정사 얘기까지 하면서 말하는 도하에 미호는 혼란스럽고 집으로 가는 길 창호가 빚을 갚았다는 아버지 전화에 창호가 진짜 빅마우스인가 믿게 된다.